광릉초등학교 1학년 친구들 창체 수업 시간입니다. 자, 내가 갖고 있는 학습꾸러미 학습지 중에서 창체 실종 유괴 예방교육이라고 쓰여 있는 학습지를 한번 찾아보세요. 자, 다 찾았나요? 그러면 오늘 배운 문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실종 유괴 예방 방법. 자, 실종이란 없어졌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사람이 실종되었다라면 그 사람이 없어져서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 없는 상태를 말해요. 좀 무섭죠? 그리고 유괴란 어떤 사람에게 거짓말로 접근해서 그 사람을 데리고 가는 것, 그것을 유괴라고 해요. 자, 실종이나 유괴나 둘 다 무섭고 우리가 겪어서는 안 될 일이에요. 자, 이렇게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최대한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떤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사진은 실종 아동이 나와 있는 사진이에요. 자, 경찰서에 실종 신고로 접수된 아동의 사진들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1973년에 실종된 어린아이의 사진도 있고요. 자, 이 어린이는 선생님이 태어나기도 전에 실종이 되었어요. 자, 그리고 2006년에 실종된 아이의 사진도 나와 있어요. 자, 지금 이 어린이들은 아직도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가족들은 현재 이 아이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무사히 잘 살고 있는지, 어떤 상황인지를 확인할 수 없어서 굉장히 답답하고 마음을 많이 끓이고 있는 그런 상태인 거예요. 자, 지금 경찰서에 접수된 실종 아동의 수가 나와 있어요. 자, 지금 가장 최근인 2019년을 보면은 21,551명이 실종 사건이 접수됐어요. 물론 이 아이들이 다 모두 없어진 건 아니에요. 대부분의 아이들을 찾았고 가족의 품으로 돌아왔지만, 자, 지금 이렇게 괄호 안에 있는 아이들은 현재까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태, 즉 실종 아동의 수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실종이 발생하는 원인, 이유는 무엇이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길을 잃어버려서, 또 유괴를 당해서, 사고로 인해서 실종이 일어나요. 그런데 유괴나 사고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예방하기가 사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 그런데 길을 잃어버린 경우에는 내가 지혜롭게 잘 대처를 하면 금방 부모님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는 길을 잃어버린 경우 어떻게 지혜롭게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길을 잃어버렸을 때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실종 예방 3단계예요. 자, 실종 예방 3단계 어떤 게 있는지 알아봅시다. 1단계 멈추기. 자, 지금 부모님을 잃어버린 상황, 그리고 길을 잃어버린 그 상황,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말고 부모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나도 부모님을 찾으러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부모님도 나를 찾으러 왔다 갔다 한다면 부모님과 나는 서로 만나기 어렵겠죠. 그러니까 나는 부모님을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자, 멈춰서 기다리는 거예요. 2단계 생각하기. 침착하게 우리 가족 정보를 떠올려 보는 거예요. 자, 부모님을 잃어버린 상황에서 내가 부모님을 찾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떠올려야 될까? 길을 잃었을 때 잘 대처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이러한 것들을 잘 외우고 있으면 돼요. 자, 무엇이냐면 부모님의 이름, 부모님 전화번호, 우리 집 주소. 이 세 가지를 잘 기억하고 있다면 우리는 어렵지 않게 부모님을 다시 찾을 수 있어요. 부모님과 다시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는 학습지에 쓰고 외우기를 할 거예요. 부모님 이름, 부모님 전화번호, 우리 집 주소. 자, 학습지에 부모님 이름을 먼저 써봅니다. 아빠, 엄마, 그리고 나에게 형제가 있다면 형제의 이름도 쓰는 거예요. 누나, 동생, 오빠, 형 이름들도 한번 써보세요.
이름을 다 썼다면 뒷장으로 넘어가서 자, 중요한 것 전화번호도 써보는 거예요. 자, 아빠, 아빠의 이름, 전화번호. 엄마, 엄마의 이름, 전화번호. 또 다른 보호자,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될 수도 있겠죠. 자, 할머니, 할머니 이름, 전화번호. 자, 이렇게 우리 가족의 이름과 전화번호를 정리하고, 자, 밑에 학습지 빈 여백이 있죠. 빈 공간이 있으면 여기에다는 우리 집 주소를 어른께 여쭤보고 적어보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화면 멈춤을 누르고, 자, 가족을 부르는 말, 그리고 가족의 이름, 전화번호를 적어봅시다. 자, 다 적어보았나요? 그러면 꼭 외워둬야 돼요. 자, 다 외워두면 좋겠지만 다 외우기 힘들어요. 그러면 딱 한 사람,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어른 한 명의 이름과 전화번호는 꼭 외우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실종 예방 3단계 도와주세요. 자, 주변의 어른, 경찰에게 도움을 청하는 거예요. 이때 내가 우리 가족 중에 한 명의 전화번호를 알고 있다면 훨씬 더 쉽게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주변의 어른에게 도움을 청할 때에는 아이와 함께 있는 어른에게 도움을 청할 때 훨씬 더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자, 그거 잘 기억해 두고요. 자, 이번에는 유괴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유괴를 당하는 경우에 대해서, 자, 낯선 사람. 우리는 보통 유괴를 낯선 사람에게 당한다고 생각하죠. 자, 이 낯선 사람은 처음 보는 모르는 사람을 말해요. 자, 낯선 사람은 따라가면 안 돼요. 우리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잘 알고 있지만 사실 이게 쉽지는 않아요. 자, 우리가 실험 영상을 하나 보게 될 텐데요. 우리 어린이들이 낯선 사람들이 접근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한번 잘 살펴보세요. 자, 지금부터 실험 영상 같이 봅시다.
낯선 사람은 쉽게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인지능력이 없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낯선 사람이 와서 어떤 그 동물이나 먹을 거나 그런 선물을 유혹한다. 그 아이들이 갖고 있던 아주 작은 경계심마저도 그것으로 무너뜨리는 거죠. 그것이 범죄자들이 노리는 심리입니다, 사실.
이러한 유인 수법으로 아이들에게 접근해 낯선 사람을 따라가는지 관찰하는 실험 카메라. 과연 아이들은 이런 뻔한 수법에 넘어갈까요? 첫 번째 유인 수법, 선물로 유인하기.
안녕.
말을 거는 낯선 사람, 아이들의 반응은?
몇 살이야? 7살? 유치원 다녀? 오빠 이거 하나만 적어주면 안 돼? 오빠가 선물 줄게. 이거 골라서
선물을 준다는 말에 호기심을 보입니다.
뭐 가질래?
나 이거요.
넌 그거? 넌 오빠 여기 수첩 또 있어.
그렇게 아이들은 낯선 사람 곁에서 한참을 머물러 있는데요. 그리고 본격적인 유인 실험을 시작하는데요.
일로 와. 저쪽 가서 쓰자, 우리. 여기 너무 쓸 데가 없네.
의심 없이 따라갑니다. 이게 만약 실제 상황이었다면 생각만으로 아찔한 순간이죠. 두 번째 수법, 애완동물로 유인하기.
강아지 좋아해? 먹이 줘봐. 앉아서. 응. 여기 한 바퀴 돌까? 왜?
엄마가 안 된다고 했어요, 모르는 사람은.
강아지 갖고 놀고 있으래. 형 것도 사러 갔어, 아이스크림.
실험맨이 엄마와 아는 사람인 척 거짓말을 합니다. 훈태는 이번에도 흔들리지 않을까요? 지켜보는 엄마도 긴장을 풀지 않는데. 아, 이럴 수가. 믿었던 훈태마저도 낯선 사람을 따라가고 맙니다. 평소 아이의 안전교육에 관해서 강한 자신감을 보이던 어머니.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세 번째, 약자로 가정해 도움을 요청하는 유인 수법.
저 미안한데 좀 도와줄 수 있어 이것 좀? 핸드폰 있지? 봐봐. 핸드폰 좀 주워줄래? 아, 미안해.
남자의 계속되는 부탁에 그만 아이는 낯선 사람의 차에 타고 맙니다. 네 번째, 엄마의 지인을 사칭 후 엄마가 다쳤다고 속여 유인하는 수법.
너 지연이 맞지? 지연이, 너 엄마 전화 받았어? 엄마 다쳐가지고 지금 성심병원 너 입원한 거 몰라? 엄마 전화 안 받았어? 빨리.
다쳤어요?
엄마 빨리 오래. 빨리 와.
야, 돌아버리겠네.
너 큰일 났어. 엄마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불과 22초 만에 낯선 사람의 차에 오른 아이.
빨리 엄마한테 전화해. 엄마 번호 알아?
네.
뭔데?
010.
결국 낯선 사람의 차에 타서 엄마의 번호까지 알려주고 마는데요.
총 15명의 아이들 중 12명의 아이가 너무도 쉽게 낯선 사람을 따라가는 충격적인 결과였습니다.
자, 잘 봤나요? 어때요? 선생님은 이 영상을 보고 조금 놀랐어요. 너무나도 쉽게 잘 따라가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고 놀랐고, 한편으로 그런 아이들의 착하고 순수한 마음을 이용하는 나쁜 어른들에 대해서도 좀 화가 나기도 하고 그랬어요. 자, 유괴범은 어떤 모습일까요? 유괴범은 나쁜 사람이잖아요. 그쵸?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유괴범 하면은 모자를 썼거나 무섭게 생긴 남자 어른을 쉽게 떠올릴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죠. 유괴범은 이렇게 무섭게 생긴 사람이 아니에요. 주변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좋은 어른으로 보이는, 친절한 어른으로 보이는 사람도 유괴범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자 어른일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죠. 그리고 아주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흔치 않은 경우지만 평소 알던 어른, 이웃이 유괴범인 경우도 있기도 해요. 자, 지금부터 포돌이와 어린이 수사대라는 이야기를 보여줄 거예요. 자, 이 이야기를 보면서 유괴에 대한 이야기 또 이어가도록 합시다.
위험할 때 나를 불러 포돌이, 두려울 때 도와줄게 포돌이, 모두의 안전을 지키러 어린이 수사대와 함께 간다. 포돌이와 어린이 수사대.
얘들아!
네?
그 아저씨가 손을 다쳐서 그러는데 여기 씻는 것 좀 잠시 도와줄래?
네.
너무 무거워서 잘 안 되네. 아저씨가 혼자 올릴 테니까 너희들이 올라가서 좀 받아줄래?
네.
저희 힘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좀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야?
이 아저씨가 손을 다쳐서 짐 싣는 것 좀 도와달래요. 고맙습니다.
제9화 절대 따라가면 안 돼!
왜 그래? 낯선 사람의 부탁이나 접근을 쉽게 허락하면 안 돼.
왜? 난 저 아저씨가 다쳐서 도와주려 그랬지.
우리가 생각도 할 수 없는 다양한 방법으로 어린이들을 납치하는 나쁜 어른들이 있거든. 그래서 항상 낯선 사람은 경계해야 해.
그 아저씨 나쁜 사람처럼 안 생겼던데?
나쁜 사람이라고 해서 얼굴이 엄청 무섭게 생겼거나 모자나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 있진 않아.
그런가?
그리고 낯선 사람 차에 함부로 타면 안 돼. 갑자기 문을 닫고 우리를 데려갈 수도 있단 말이야.
예지 넌 너무 의심이 많아.
모든 범죄는 늘 예방이 우선이니까.
얘들아, 미리 아파트는 어느 쪽으로 가야 되니?
어? 거기 우리 아파트인데. 저기 앞에서 왼쪽으로 돌아서 앞으로 쭉 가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돌면 나와요.
아, 그 말로는 잘 모르겠네. 아, 너희들이 사는 곳이 그쪽이면 아저씨 차 타고 같이 가면서 가르쳐주면 안 될까?
네.
어? 아저씨! 차에 내비게이션 있잖아요.
오, 진짜.
그 아저씨가 이 동네가 처음이라 내비게이션만으로는 잘 모르겠네. 자, 알려줘서 고맙다.
749 9588?
대원들, 무슨 일이야?
포돌대장, 요즘 학교 근처에 수상한 아저씨가 계속 나타난다는 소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방금 그 아저씨를 만난 것 같아요.
우리 보고 자기 차에 타라고 그랬어. 납치범일까? 어때, 포돌이 대장? 확실히 수상하지?
내가 그 아저씨의 차 번호를 기억해뒀어.
기억대원 잘했어. 그 아저씨에 대해서는 내가 조사할 테니 대원들은 다른 어린이들에게도 조심하라고 주의를 줘.
알았어, 대장.
알았어, 대장.
그럼 수고.
아, 그 돈이 얼마나 된다고 내가 금방 쓰고 준다니까. 아, 좀 빌려달라는데 그거 참.
얘들아!
어, 예지야?
그린이가 아직 집에 안 들어왔대. 연락도 안 되고 내가 가볼 만한 데는 다 가봤는데 없어.
그 아저씨다.
그 아저씨다. 포돌대장!
슈퍼컴퓨터 용의자의 차량 749-9588 조회해줘. 현재 은빛 맨션 반경 50m 이내로 확인돼.
출동!
분명히 이 근처 어딘데? 찾았다.
나 알아서 잘 기다리고 계셔. 네?
용의자 발견. 포돌대장, 지원해줘.
아, 그럼.
납치 용의자 이동현! 거기서! 꼼짝 마라! 김! 얼굴이 무섭게 생기거나 모자나 마스크를 쓴 사람만 유괴범은 아닙니다. 겉으로만 봐서는 누가 나쁜 사람인지 알 수 없어요. 특히 낯선 사람이 길을 가르쳐달라며 함께 가자고 하거나 차에 타라고 하면 절대 응하면 안 돼요. 이유 없이 친절하게 선물이나 먹을 것을 줄 때도 받지 말아야 해요. 또한 아는 사람이라고 무조건 따라가지 말고 어딘가에 갈 때는 꼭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먼저 말해야 돼요. 알겠죠?
리나, 걱정 많이 했잖아.
별일 없었어?
포돌이와 어린이 수사대가 빨리 구해줘서 아무 일 없었어. 정말 고마워.
진짜 고마우면 떡볶이 쏴!
그래, 가자.
가자!
몸이 불편한 어른이 도와달라고 할 땐 어떻게 할까?
1번, 얼른 가서 도와준다.
2번, 친구를 불러 함께 도와준다.
3번, 다른 어른을 불러오겠다고 한다.
정답은 3번 나돈이야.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어른들의 말을 잘 듣고 예의 바르게 행동해야 착한 어린이라고 배웠지? 그린이는 착한 어린이니까 몸이 불편해 보이는 어른을 도와드려야 한다고 생각했을 거야. 하지만 어른들은 자기보다 힘이 약한 어린이에게 도와달라고 하지 않아. 만약 어른이 짐을 들어달라거나 손이 닿지 않으니 차 안에 있는 물건을 꺼내는 걸 도와달라고 하면 다른 어른을 불러오겠다고 말하고 그 자리를 피해야 돼. 위험한 상황이 생기면 큰 소리로 살려주세요! 경찰을 불러주세요! 라고 외쳐서 주변에 위험을 알려야 돼. 알았지?
알겠어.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약속.
포돌이와 또 친구들 덕분에 유괴되었던 친구가 무사히 구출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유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 낯선 사람 가까이 서지 않기. 낯선 차가 내 가까이 온다면 일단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 보이는 곳에 이름을 달지 않기. 자, 보이는 곳에 내 이름을 단다면 나를 모르는 사람이 내 이름을 알게 되겠죠? 자, 내 이름을 알게 된 어른이 나쁜 마음을 먹고 그 점을 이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 보이는 곳에 이름을 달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해요. 내 신발주머니, 책가방, 우산 그런 곳에 내 이름이 크게 쓰여져 있는지 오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세 번째, 단호하게 거절하기. 낯선 어른이 나에게 접근한다면, 또 아는 어른이 나에게 접근하더라도 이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단호하게 거절을 할 용기도 내야 돼요. 자, 네 번째, 강제로 데려갈 때에는 주변 어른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그리고 자, 내 몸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다급하다면 이때 쓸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뭐냐면요. 바닥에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힘센 어른이라도 나를 강제로 데리고 갈 때 힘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방법도 다급할 때는 우리가 기억해서 쓰면 좋겠다. 근데 이런 방법을 쓰는 상황이 오면 안 되겠죠. 그쵸? 자, 부모님이나 112에 신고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그리고 주변에 이런 비상벨이 있다면 비상벨을 눌러서 내가 위험에 처했다는 걸 주변에 알리는 것도 중요해요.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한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어린이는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어른의 부탁을 거절할 수 있다. 그리고 건강한 어른은 어린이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는다 라는 거 꼭 기억을 하고요. 자, 이것을 잘 기억해 한다면 나에게 나쁜 마음을 먹고 접근한 어른들로부터 나를 좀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실종 예방 3단계를 꼭 기억해서 길을 잃어버린 경우 자, 지혜롭게 행동해서 부모님을 꼭 다시 찾을 수 있는 것도 기억을 해야 되겠죠.
자, 오늘 유괴 예방, 실종 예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이러한 상황이 생긴다면 굉장히 당황스러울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오늘 공부한 거 꼭 기억해서 자, 슬기롭게 잘 대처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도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